25. 오비이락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쓸데없는 의심을 받음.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착한 마음을 가진 까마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까마귀는 밝고 즐거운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어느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번 까마귀가 하늘을 나는 동안 그 아래에 있는 한 배가 떨어져서 파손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까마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까마귀가 날 때마다 우리 배가 떨어진다니 까마귀에게 재앙이 따른다는 건 아닐까? 라고 말이죠. 까마귀는 이 의심을 듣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신이 어떤 재앙의 원인이 되었다는 생각에 슬펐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까마귀는 이 의심을 풀기 위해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까마귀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별 인사를 하고 떠나기 전에 무엇이 잘못된지 알아내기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산과 바다, 숲과 들을 돌아다니며 여러 동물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동물들은 까마귀에게 말을 거는 동안에는 어떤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까마귀는 점점 희망을 잃어가던 중 마을 근처 작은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까마귀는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사자의 한 마리를 만났습니다. 사자는 까마귀의 고민을 듣고 단숨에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사자는 말했습니다. 까마귀여, 네가 하늘을 나간다고 해서 배가 떨어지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어. 이 호수는 바람이 강하게 불 때마다 물결이 일어나서 배가 떨어지는 거야. 그것 때문에 네가 의심받는 것이야. 까마귀는 놀랐지만 동시에 안도감이 찾아왔습니다. 마을에 돌아와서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면 의심이 풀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까마귀는 사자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빠르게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까마귀의 돌아온 소식을 듣고 모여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까마귀는 모인 사람들에게 호수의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호수가 배가 떨어지는 진짜 원인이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함께 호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모두가 바람이 강하게 불 때마다 물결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까마귀가 아무런 잘못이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까마귀는 다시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어린이들은 까마귀의 용기와 옳은 판단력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의심과 오해에 시달리지 않고 상황을 잘 파악하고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는 근거와 증거가 필요하며 편견 없이 사실을 확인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까마귀는 그날부터 더욱 자신을 키워나가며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갔고 더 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지혜와 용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까마귀의 이야기는 어린이들에게 오해와 의심을 버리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한 사실을 확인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길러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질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달했습니다.